뭐야, 아야카님 술 먹었어?
사케!
나랑 같이 먹을래요?
왜 갑자기 드립치는 거죠?
전례가
술 안 먹어. 술은 다 끊었어요.
무슨 드립이요?
술도 끊었고 담배도 끊었고 여자도 끊었고 이제 죽만 되면 돼.
저분은, 아, 죽 말고 신부나 되시죠?
조금 있으면 부처님 되시겠네.
마지막에서 조금 좀 불편한
신부? 신부 되기 힘들었지.
이제 레비아가 부처님 열애 신장 쓴다.
소리.
봐봐.
천주교 신자인지 하면 돼.
해야 되는데.
아, 넘었네. 얘 이제 진짜로 할 거 없다. 서클 돈으로 바로 왔다.
천주교 신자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거 되게 쉬운데.
현자는
술도 끊었고 담배도 끊었고 여자도 끊었다라.
사도신경 외워보라 그러면 돼. 아주 쉬워요.
저는 그런 거 몰라요.
에라오페님 아직 젊으니까 뭐. 정말
젊죠?
절대 안 까먹고.
한창이다.
무덤 들어갈 때까지 안 까먹을 거야.
미치겠다.
이미 난 배렸어.
뭐가 현자 추라이야. 아니, 현자는 아니야. 뭐, 어? 성역도 없는 사람
그냥 현자가 되세요.
지금 에라오페님 말을 잘 안 하고 있어요.
뭐.
에라페님은 뭐
지금, 아야카님이 나한테 저거 지금, 어?
아까 전에 한두 마디 하는 거 들었어요.
성희롱 아니야, 성희롱?
뭘 한두 마디를 해요.
뭐 성희롱이에요.
너무하네.
님이 한 말인데.
대마법사는
그,
30세까지. 28살에 마법사가 돼서 이제 2년 뒤에 대마법사 전직하고.
30살에 마법사 아니에요?
아니, 28살이에요, 28살.
이분은 아니 근데 이미 엑셀님에겐 그 기회가 없어요, 여러분.
뭐가? 뭐.
대마법사가 될 기회가 없다고.